전투해 안전하게.
자, 유튜브 분들 어서 오시고요.
아, 그냥 스캔해야 돼, 스캔.
어서 들어오시고, 지금 일단은 볼게
3거 그냥 연습해봐. 1.45 그냥 막 하면 돼.
이제 수요일이거든요. 수요일이고 MC 같은 경우에는 제가 MC를
그냥 같이 먹자.
화요일, 수요일 이틀에 걸쳐서 팔라고 했는데 아마 그때 팔아야 될 것 같아요. 팔아야 될 것 같고, 지금 보면은
준호가 타고 뚫으면서
이게 세상에.
새로운 버닝이 시작되죠. 3.1절 버닝. 제가 3.1절 버닝 한다고 했는데 역시나 나왔네요.
격살?
역시나 나왔고, 이게 좀 일찍 공개됐어요.
아니
업데이트 하면서 공개되지 않을까, 목요일날 그랬는데 공개가 됐고, 이번에는 특이하게 강화 이벤트까지 같이 합니다.
격살? 쐈어, 쐈어.
강화 이벤트까지 같이 한다는 게 정기점검을 통해서 나왔어요.
아, 대박이네.
보면은
많이
27일, 28일 토요일 주말에는 25% 5번, 3월 1일 하루만 30% 10번 이렇게 하는 걸로 됐고, 강화 이벤트하고 버닝 이벤트하고 같이 하는 처음이죠.
망했으니까 다시
처음이고, 이번에는 토요일 월 연휴이기 때문에
네네.
버닝하긴 너무 좋은 날이고, 그리고 강화 이벤트까지도 하는데, 그거는 이제 일각에서는 사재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니냐, 사재기 막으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약간 부가적인 이유일 거고, 요거 하는 이유는, 그리고 3월 1일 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아마
아, 격살 있었어? 격살 있는데 격살 피해, 격살 피해.
아, 아는 분이야? 아는 분이야?
3월 1일 날 패키지 팔아먹으려고,
아직 안
패키지의 효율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가 가장 큰 이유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장 큰 이유지 않을까 싶고, 보상은 저번보다 좋아진 것 같긴 한데 3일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요 보상에 관련된 거나 사재기 관련된 거, 그리고 요 보상 4단계 수령 보상 요거 아직 안 나왔는데 요거는 챔스일 수도 있어요. 챔스 나오고 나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챔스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필, 애기 라플.
25일이나 26일 날 보상 보고 연구해가지고 혹시나 이득 볼 수 있는 게 있는지 연구해서 올려드리고 할게요. 분명히 이득 볼 수 있는 틈은 있을 거예요. 그거를 찾느냐 못 찾냐 요 싸움이니까 최대한 한번 찾아볼게요.
어, 봐봐, 했어.
찾아보는데 그 전에 우리가 털고 가야 될 게 있죠.
설날 버닝 때 사놨던 거 거의 뭐 지금 7일, 일주일에서 한 10일 정도 지금 저를 팔로우 해가지고 지금 모시고 있는데, 털때가 됐어요.
거기 보는 거 같아.
털때가 됐고, 일단 MC들은 웬만하면 수요일인 오늘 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늘이나 점검 전까지.
아, 어.
왜냐면 25일날 패키지가 어떻게 나올지는 몰라. 근데 만약에 가격이 너무 내려간다, 잘 안 팔린다 이러면 그냥 놔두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에이전트 기간이 거의 일주일 남았고,
저희 다 뛰어나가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가격은 유지를 해야 되는 게 맞아서,
좀 뭐래?
지금 만약에 25일날 패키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3월 1일날 추가적으로 나오는 패턴이면은 25일날 나오는 패키지에서는 아이콘 에이전트 재료는 직접적으로 안 건드릴 가능성이 높아요.
맞아.
지금까지는 안 건드렸어요.
처음부터
그 전에 나오고 1일날 추가적으로 나오는 그런 구조면은 잘 안 건드렸어요. 왜냐면은 그러면 아이콘 에이전트 가격이 확 내려가기 때문에.
식단
나이스.
그래서 그럴 수 있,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혹시나 그럴 수 있으니까 그 전에 정리하는 게 낫고, MC 95, 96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MC들은 그렇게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MC들은 제가 처음에 했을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자, 갑니다.
아, 아까 근데 혼자서 더
<clears throat> 강화 재료보다는 효율이 좋을 수도 있다. 하지만은 변수 같은 게 적용하게 되면은 위험 부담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가져가셔야 된다 했는데
아, 네, 없었네요.
오락살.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죠.
저기.
결과적으로는
아, 전진. 수영 라플.
변수가 좀 생겨서 결과적으로는 강화 재료 하신 분들이 이득을 좀 더 볼 수 있는 구조가 된 것 같긴 해요.
에이설. 뭐가 해줘야 돼?
하지만 그러더라도 MC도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많이 이득 보셨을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나머지 재료는
아,
강화 이벤트도 같이 하지만 버닝이 같이 하기 때문에 얘기해드렸던 25, 26일에 팔아도 괜찮고, 근데 이거는 챔스 강화로 인해서 수요하고 이제 강화 이벤트 대비 미리 사놓는 사람들의 그 수요가 커야 돼요.
그래야지 아마 좀 더 비싼 가격에, 지금보다 비싼 가격에 팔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 다음 시기가 추천드리는 게 27일 새벽 1시 이전. 버닝이 빨리 한다 그래도 한 새벽 1시쯤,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강화 이벤트는 12시 땡 하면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강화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물량이 막 고갈될 거예요. 버닝은 안 했지, 강화 이벤트 시작했지 이러니까는 25일이나 26일날 가격 보고서 가격이 안 내려가고 계속 유지된다, 계속 위에 가격으로 유지된다 그러면은 요때는 그냥 올리는 대로 족족 팔릴 거예요. 그때 요때 한 번, 또 요때 한 번, 이렇게 두 번에다가 마지막 날에 또 세 번째 3월 1일 날은 강화
그러게.
그 부스터 게이지가 30% 채워지는 거에다가 기회가 27, 28일은 5번인데 이땐 10번이에요.
저거 근데 옛날에는 화면 나중에 나오면 끝까지 했다. 어, 특히 막 그래서 애들 다 시청이 죽었어.
그래서 강화 부스터 확률 5% 증가하고 기회도 2배 증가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때 하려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안 떨어져.
27, 28은 안 해도 이때는 무조건 해야지 라는 사람들이 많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 완전 몰리고, 패키지에서도 강화 재료는 우리가 산 거는 거의 안 나올 거예요.
다시 화면 깔고 그걸 기다려. 잘해주시. 하면
얘네들은 거의 돈이 안 되는 애들이라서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패키지에서는 더 고오버롤이나 이런 건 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은 버닝 마지막 날이라서 버닝 물량도 금방 소진되고 나오는 건 똑같은데 소모되는 게 다르니까.
소리를
그렇기 때문에 3월 1일 날까지 가지고 있어다 파셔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버닝 중에는 강화 이벤트 같이 하기 때문에 우리가 설날 버닝 때 산 거만큼 가격이 내려가기는 힘들 거예요. 기간도 3일이고. 그러니까 그렇게 놔뒀다가 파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수료 쿠폰 이벤트 요번에 지급한다고 합니다. 요번에도 30% 25일날 기준으로 지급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일명 말씀드린 3번 하신 거, 3번 하신 분들은 대부분 패키지 나오기 전에 파시는 게 낫긴 해요.
아, 그치.
수요일날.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게, 이거는 이득은 많이 보는데 파는 게 힘들 수도 있다. 애들마다 다르다, 파는 게. 그러니까 최고가에 한 3분의 2점, 2지점 정도 오면 팔면 된다. 욕심 부리지 않고. 그렇게 했는데 대부분 3분의 2 지점 도달했어요.
말을 두 번째 넘어가가지고. 아,
그래서 그때, 그러니까 지금도 도달해 있는 친구들이 있고 도달했다가 내려오는 친구들도 있고 한데, 도달했을 때 파시는 게 맞았어요. 그때 팔았으면 됐는데 아직까지 만약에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은 패키지 나오기 전에 파는 게 좋을 듯 해요.
피하네.
그리고 강화 이벤트 많이 해가지고 많이 안 헷갈리실 줄 알았는데 요번에 또 계속 이제 25%여가지고 근데 요번에 30% 나왔으니까 사람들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좀 얘기를 드리면은, 일단 25% 추가, 27, 28일 25% 추가죠.
그냥
요거는 75%를 추가하는 게 아니고 80%를 채우면은 80% 채운 거에, 본인이 채운 거에 25%, 4분의 1,
신나싸 먼저예요.
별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실패하는 신기하네.
그래서 100% 되는 겁니다. 그리고 30% 추가는 역시나 이렇게 계산으로 76.924% 이상 채우면 100% 풀칸이 돼요. 70% 채워서 30% 더 주면 100% 풀칸, 이게 아니에요. 76.924%를 채워야지, 그래야지 실질적으로 100% 풀칸이 됩니다.
마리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고, 또 강화할 거 미리 사놓으시는 분들이 계산 잘못하셔가지고 덜 채워지시는 일이 없게
격차 오지 마요. 달방 낚시해도 돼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선수 시세 같은 경우에는
저번 상대로는 뭐? 나를 격차 깔았었는데.
지금 보면은
어?
또띠가 지금 또 내려가고 있죠. 왜냐면은 요번에는 직접적으로 버닝해서 또띠가 파니까 내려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호날두는 버닝 전이 살 수 있어요.
헛소리 하니까 좀 소리 하지 말아야겠다. 큰일 났네.
<clears throat> 버닝 전이. 근데 손흥민부터 그 밑에까지는 아마 3월 1일 날 나오는 멤버십, 마일리지 뭐 이런 것들 현지를 통해서 나올 수가 있고, 버닝에서도 어차피 좀 나오니까 그래가지고 나머지는 3월 1일이 더 쌀 것 같은데 호날두는 버닝 전이 살 수도 있어요.
8킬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강화된 카드 같은 경우에는 강화 이벤트가 있고 하니까 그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전체적인 시세 같은 경우는 언제가 싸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일단은 지금 조금 애들마다 좀 달라요.
이게 먹어. 그냥
예를 들어서 25일 챔스 나오기 전에는 챔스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싼 애들이 있어요.
어, 아, 죽었다. 아, 아,
아니 격차 뭐야?
덕배나 나브리 이런 애들은 챔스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지금 쓰시던 분들이 정리하거나 팔거나 그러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애들은 또 지금 사는 게 쌀 수 있고, 그리고 3카들은 버닝 중에 사는 게 쌀 수도 있고, 그리고 4카들은
죄송합니다. 이거
요거 버닝 마지막 날 4에서 5강 이거 풀거든요. 그래서 4카 그리고 은카 이런 거는 3월 1일 날, 왜냐면 3월 1일 날 패키지도 현질을 하신 분들 많기 때문에 4카 5카들은 또 이때 사는 게 낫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MC나 노미 이런 애들은 에이전트 바뀌는 3월 1일이 지금보다는 쌀 가능성이 좀 높아요.
라인 출, 라인 출, 출, 라인 출. 아, 나
그렇게 그 정도면은
나온다. 좀만 세, 좀만 세.
될 것 같은데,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나.
나머지 이제 버니 관련된 거, 사재기 할 거 이런 것들은 제가 좀 더 공부하고 연구해서 다음번에 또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내용 해가지고 팔 거 있으면 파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좀 더 자세한 건 아마 챔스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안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마. 어?